다육이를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의 러블리 로즈예요. 제 러블리 로즈는 잎꽂이로 키웠던 애들이라서 아유 아주 그냥 어, 처음부터 이 러블리 로즈를 키운 거를 보셨던 분들이라면 요 애기들이 어떤 애기들인지 아마 아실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 달부터 잎꽂이를 해가지고 요렇게 키워놓은 아가들이에요. 그 당시에 중국에서 러블리 로즈가 굉장히 많이 수입이 됐었어요. 그래갖고 어, 저희 엄마가 어, 그 당시에는 재밌었지. 이 러블리 로즈 잎꽂이하고 막 이런 게 되게 재밌었는데 나중에는 저희 엄마가 하지 말라고 <laughs> 잎꽂이 이제 하지 말라고 어, 그렇게 말씀하셨었어요. 근데 요거는 진짜 그냥 애들을 그냥, 그냥 키워놓은 거지. 그냥 어머 이거 한 몸이야. 대박이야. 이거 한 몸이야, 한 몸. 근데 어떡하지? 모양새가 이래가지고 요거를, 요 화분은 우리 장금이 언니가 옛날에 우리 단지네 다육 사장님하고 판매를 할 때 장금이 언니가 선물해줬던 이 화분이에요. 얘 어떡할 거야 이거? 여기가 사라지고 여기 이제 이렇게 됐죠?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이거 어떡할지. 우리 제가 이제 옹기 화분에다가 우리 이제 그 밑줄연이랑 러블리 로즈 분갈이 하는 영상을 찍었을 때 이거를 이제 꽂아 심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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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gasps> 러블리 로즈 한 몸이야. 이거 대박인데? 얘는 따로 심어줘야 되겠다. 어, 웬일이야. 여러분들 이거 한 몸이야, 한 몸. 한 몸 러블리 로즈 대박이죠? 아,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제가 포장에 대한 어떤 그런 스트레스가 없으면 저는 정말 여러분들한테 어, 나눔도 진짜 너무 정말 저 진짜 아, 진짜 저는 진짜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근데 포장, 택배, 저는 택배 회사가 아니잖아요. 진짜 우체국 택배 혹은 편의점 택배에 가갖고 하나하나 그걸 다 쓰고 그 넣는 게 어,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전 진짜 너무 스트레스예요. 너무 스트레스여서 제가 진짜 자, 그래서 저한테 솔직히 제가 의미 있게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것들은 이런 건데, 또 한편으로는 또 러블리로즈 흔한 거, 흔해, 흔해 빠진 애들인데 또 그게 또 의미가 있을까 뭐 또 그런 생각 되게 조심스러워요. 이게 나눔을 한다는 것도. 이렇게. 이렇게 이제 얘들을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어머마 세상에, 너 한 몸이야 뭐야. 정, 근데 정체를 밝혀. 한 몸이 아니죠. 이렇게 잎꽂이가 된 거예요. 세상 우리 엄마가 진짜 지극정성으로 키워놓은 러블리 로즈인데 몸이 이렇게 베이비 꼬여가지고 애들이 <laughs> 진짜 관리가 좀 어려워요.
와, 어머 어머 세상에 너무 아깝다. 밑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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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이 숯볼이 이렇게 <laughs> 어 아까워. 너무 아까워. 너무 아까워. 너무 아까워. 너무 아까워. 진짜 화분도 진짜 너무너무 예쁜 화분에 진짜 아, 얘부터 여러분들 한 몸 러블리 로즈 대박이지 않아요? 근데 러블리 로즈 자구단 모양새 좀 봐요. 이뻐요 안 이뻐요? 안 이쁜 자구 모양을 지금 달고 있어요. 러블리 로즈는 해리와슨하고 성질이 진짜 많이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해리와슨 모양 이렇게 조금 안 이쁘게 자구를 달아준답니다. 아, 이게 내가 원래 키우던 아간지 어, 대박인데. 근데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짜 예쁜 화분에다가 얘 진짜 심어주고 싶다. 아가야 너 너무 잘했어. <laughs> 내가 어디서 저렇게 우등생을. 얘는 진짜 너무 예쁜 데다가 좀 이렇게 식재를 해주고 싶다. <laughs> 열망이. 와 정말 흙도 조금 전 좀 넉넉하게 좀 넣어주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화분을 <coughs> 아유 죄송해요. 화분을 어머 세상에 아유 어떻게 저렇게 잘 컸대야. 응? 아우 그냥 세상에 너무 번듯하게 잘 컸네. 몰랐어요. 이게 한 몸인지를 모르고 이제서 제가 열어보니까 한 몸이어가지고 너무너무 예쁘네요. 그래서 좀 귀하게 <laughs> 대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귀하지만 안 예쁜 애가 어딨어요. 내 거는 잎꽂이도 이쁘고요. 못낸 애들도 이쁘고요. 다 이뻐요. 아우, 아우 아름다워라. <laughs> 살짝 롱분 스타일의 요 국화분에다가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너무 헐비나죠? 살짝 조금 헐비나긴 해. 이게 근데 이게 진짜 한 몸이라서 내가 이렇게 해주는 거지 살짝 헐비나긴 한데, 자, 좀 예쁜 아가. 자, 이렇게. 얘는 너무 과하죠. 과하면서도 약간 여백의 미가 있긴 하지만 살짝 조금 과한 면이 있습니다. 없지 않아. 그리고 이 뿌리를 어떻게 할 건지도 되게 고민스럽네요. 약간 길이감이 있는 화분이 필요하네. 여기 여기에다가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넣을까? 어머 세상에 이거 어떡하면 좋아. 누가 이렇게 이쁘래? 어? 아우 세상에 뉘집애기인지 몰라도 너무 이쁘네. 어머 어떻게 떨어졌어. 어. 아이고야, 제가 빙글빙글한 사이에 얼굴 하나가 놀러가 버렸어요. 근데 어떻게 다 걷지? 이렇게 넣어볼까? 이렇게. 아유 아름다워라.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살짝 조금 잘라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어떡하지 이거? 이렇게. 아우 아름다워. 여기다 이렇게 해보고 살짝 롱분이 좀, 얘는 안 돼. 길이가 안 돼. 길이가 길이가 안 돼. 유액이? 유액에다가 어머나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 애기 얼굴을 다 떨궈 먹었어 이렇게. 괜찮아요. 저거는 사실 정상적인 잎이 아니었거든요. 약간 조금 비정상적이어가지고 깔망을 넣고 얘는 목대를 살리면 안 되는 좀 그런, 왜 안 되냐면 야, 목대가 너무 길어. 목대가 너무 길어가지고 넣고, 아니면 사실 잘라도 되거든요. 여기를 참 잘라가지고 해도 되는데, 그럼 할까? <laughs> 잘라, 잘라볼까? 러블리 로즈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키워보면 열 개를 식재를 하잖아요. 열 개 식재를 하면, 열 개 식재를 하면 한 두 개 정도는 실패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비율이 있다라는 거를 어, 제가 경험상 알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루톤가루야. 밝은 재, 밝은 재. 살짝 잘라냈죠? 잘라냈으니까 배수충 안 해요. 저 배수충 안 하고요. 아까 여기 이렇게 하니까 되게 이쁘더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꽂아 심기를 하면 되는데, 저는 이제 미리 조금 식재를 해놓고, 지금 제가 사박토에 넣고 있잖아요. 수분감이 충분히 있어요. 수분감이 충분히 있고, 얘가 그냥 이렇게 식재를 해놓으면 저 너무 예쁠 것 같거든요. 여기 자구가 <laughs> 마음 같아서는 자구가 좀만 더 터주면 얼마나 더 예쁠까. 요 애기를 제가 이렇게 헐빈하게 식재하는 거는 한 몸, 여기 애기 하나가 딱 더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애기 얼굴을 제가 떨궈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나올지 어쩔지. 음. 세상에 이게 한 몸일지 누가 알았어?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 자, 자 이렇게 해서 살짝 돌려서 러블리 로즈 얼굴을 크게 키우려고 하면 여러분들 러블리 로즈를 음, 약간 조금 넙넙하게 식재를 해주셔야 돼요. 약간 조금 넙넙하게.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 러블리 로즈를 좀 얼굴을 크게 키울 수 있어요. 다른 애들은 러블리 로즈, 빼다, 빼박이 러블리 로즈 같은데 요 녀석은 약간 해리와슨 필이 좀 나네요. 어, 해리와슨 많이 닮았어요, 진짜로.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요 애기는 제가 이렇게 사박토에다가 자, 사박토에다 식재했다는 걸 제가 어떻게 이제 구별을 하냐면, 요 경성 마감을 하면 아, 사박토에 넣었구나. 일반 마사 마감을 하면 아, 제가 내가 어, 트라이에다가 식재를 했구나. 이렇게 제가 구별을 합니다. 살짝 덩치를 조금 더 좀, 좀 더 많이 키웠으면 좋겠다라는 저의 바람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여기다가 넣어 놓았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나머지 애기들은요, 여기 하나만 더 나오면 딱 좋겠죠? 나머지 아가, 아휴, 미치겠다. <laughs> 나머지 아가들은 또 다른 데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자꾸 떨어뜨려서 빨리 놔야 되겠습니다. 전 다음 시간 다시 봬요. 안녕히 계세요.
아유, 이게, 이게 안 눌려? 자, 자, 일단은 놓고. 큰일 났네. 이게 뭐야?